아주, 안 그래도 좀 슬럼프가 좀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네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타로 스트리머 겸 이제 유튜브 하고 있는 흑영랑이라고 하고 있고요. 오늘 뽀짱님 이제 타로 이제 전체적으로 봐드리는 방송을 할 건데, 방식은 이렇게 진행이 될 거예요. 뽀짱님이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은 이제 제가 이제 답변을 드리는 형식으로 해서 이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네네.
질문부터 이제 천천히 해주시면은 그 질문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봐드릴게요.
네네. 앞으로의 뭐 방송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그렇게 봐드릴게요.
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카드부터 볼게요. 첫 번째 카드는 Ten of Discs 10개의 동전 카드인데, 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걸 나타내냐면은 본인 방송에서 이제 방향성을 추구하다 보면은 원래는 본인이 원하시는 바를 쟁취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 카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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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 카드가 동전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거, 그러니까 도네이션은 물론이고요.
네.
본인이 이제 재미로 챙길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좀 많이 챙겨줄 수 있다라고 보여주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한테 본인이 이렇게 재밌는 사람이다 라고 어필을 하는 게 올해인 것 같아요.
오. 어.
그래서 본인이 포기하지 않고 자신감을 가지고 계속 이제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방송에 대한 성장 플러스 거기에 부가적으로 돈까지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상황들이 된다라고 보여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본인이 진짜 올해에는 좀 많이 노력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나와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리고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킹 카드.
네.
결국에는 이제 방송을 하기 위해서는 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본인의 이제 그런 정신적인 거나 육체적인 이제 건강도 중요하다라는 건데, 올해에는 멘탈이 깨지거나 뭐 육체적으로 힘들거나 그런 게 좀 적을 거란 얘기예요.
아. 어.
그래서 본인이 올해에는 준비를 조금씩만 하시더라도 이제 그런 정신적인 부분이나 신체적인 부분에서 무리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오.
그래서 본인이 결국에는 방송을 성장시키고 싶다고 하면은 올해는 계획과 이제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잘 세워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서 정신적인 부분이나 신체적인 부분도 건강해야 되잖아요. 사실 어찌 보면은 네, 그런 부분까지도 걱정이 없겠다라고 나와 있는 카드가 요 흰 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Page of Wands. 모든 거를 너무 급하게 하지 말라 라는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좋게 나왔어도 뭔가 아, 나는 이거 방송 되게 좋게 나왔으니까 열심히 의욕적으로 해야지 하는 건 좋아요. 근데 그러니까 만약 예를 들어서 뽀짝님이 한 두세 시간 방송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원래 이제 뭐 잘 될 것 같다라는 느낌만 받고 갑자기 이제 막 방송 시간을 막 4시간, 5시간 늘린다든지 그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즉흥적인 거.
음.
되게 뭔가 내가 잘 될 것 같다라는 거에 대해서 즉흥적인 이제 그런 계획들은 좀 자제를 하셔야 돼요. 뭐 내가 즉흥적으로 계획을 세워도 하는 것도 문제가 되진 않지만 결국 본인이 잘 되려면은 장기적으로 이 사람이 이제 어떠한 방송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뽀짝님이 장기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이런 방송을 지향하는 것 같다 라고 하는 거를 좀 잘 잡으셔가지고 가시면은 원래는 잘 될 것 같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해드리자면은 원래 뭘 하셔도 충분히 잘 되고 좋을 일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에 이제 받쳐주는 힘이나 정신력 같은 게 모자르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할 수 있지만 너무 급한 마음은 조심해야 된다.
네. <clears throat> 음.
그래서 방송 성장하는 때 주의할 점은 너무 마음을 급하게 먹으면은 될 것도 안 된다. 그러니 본인이 능력이 있고 잠재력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하나하나씩 성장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라고 나온 게 방송 전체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아, 아주, 안 그래도 좀 슬럼프가 좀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네네. 그거를 아마 이제 무조건적으로 이겨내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원래 뽀짝님이라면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네. 음, 아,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좀 많이 힘드셨을 수도 있겠죠. 왜냐면은 처음 겪어보는 그런 슬럼프라든지 아니면 방송에 대한 스트레스가 분명히 있었을 건데, 원래는 조금 이제 조금씩 이제 그런 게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음, 네.